저기 뭐가 있어? 뭐? 물 줄까, Garam이? 애기 물? 응. 엄마 라면. 아이, 시원해. 아. 응? 아이고, 잘 먹네.
아유, Garam이가 다 주워 먹는 거야. <laughs> 귀엽긴 귀엽다, Garam아. 아유, 귀여워. 맛있어, Garam이? 이것도 먹게? 냠냠냠냠냠. 짠. 아, 귀여워. 어, 어디 갔어, Garam아? 너 얼굴에 붙이려고 했는데 다 먹겠네. 풀로 붙이려 했는데 풀로 붙이면 안 되겠네. 다 집어 먹겠네. Garam아, 이제 친구들 그러면 점박이만 만들고, 자, 우리는 어, 배고파. Garam이도 배고프지? 너 김으로 배 채우겠는데? 헉, 맛있어, Garam아. 선생님도 하나 먹어볼까? 쓱, 쓱, 잘랐네. 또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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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오, 잘랐다. 자, 또 쓱, 쓱, 쓱. 어이구, 어이구, 손으로 뗄 거야? 그래, 손으로 떼도 돼, Garam아. 헉, 맛있겠네. 오, 건져, 건져. 물속에 있는 김 많이 많이 건져야지. 이거 말려서 바삭바삭 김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.
먹는 거. 먹는 거 아니야? 아직 어린이집 안 다니죠?
응? 응, 아직 안 다녀.
귀여워. 같이 놀아도 돼요? <laughs>
다 넣었어? 안 들어가네?
너 왜 이렇게
아팠다, 아팠다.
아빠 졸리게 왜 이렇게 부르는 거야?
어? 아빠 또 갔나봐. 아빠 어디 갔지? 아빠 여기 있다.
아니야, Garam, 아빠 와서 부르지 마.
저쪽에 놓자.
누구세요? 누구십니까?
어, 이거 좀 닦아줘.
Garam아, Garam아 세워. 우유 샌다.
야, 데리고 빼 빨리. 뭘, 뭘 할 수가 없잖아.
놀랬다.
가자. 우리 Garam 가자.
가보라. 빨리 가보라. Garam 일로 와.
먹고는 싶고 무섭긴 하고.
일로 와보라.
아유, 안 무서워요? Garam 무서운 거 아니야. 청소기야. 우유는?
Garam아 이제 그만 먹을 거면 엄마 줘.